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입 정시모집을 마감한 결과 서울권 대학 정시모집 경쟁률은요, 오 점 일 대 일, 수도권은 사 점 팔 대 일 선전했죠. 지방권은 이 점 칠 대 일 추락했습니다. 그래서 지방대학 경쟁률이요, 삼 대 일로 떨어진 것은 역시 사상 처음입니다. 즉 지방대는 세 곳 중 두 곳이 미달인 상태예요. 이천이십삼 년 기점으로 지방대는 많이 통폐합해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제도권, 제도권 교육에 대한 불만으로요, 고등학교 학업을 중단하는 비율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작년 고등학교 학업 중단율은요, 팔 년 내 최고치인 일 점 육구 퍼센트로요, 전체 백사십일만 명 중 이만 삼천팔백구십사 명이 학교를 떠났어요. 이만 명 정도가 학교를 그만둔 거예요. 학업 중단율이 높아지는 가운데 대인관계 등 학교생활 부정을 이유로, 이유로 한 자퇴는 줄었습니다. 검정고시 준비 등 다른 형태로 학업을 이어가기 위한 자퇴는 늘어나고 있죠. 이건 뭐냐? 고등학교 생활 자체의 의미를 못 찾는 거예요. 그냥 검정고시 보고 차라리 수능만 공부해서 대학 들어가는 게 훨씬 시간도 활용적이고 효율적이고요. 활용도가 높고 자기 스스로 이제 좀 공부하는 학생이면, 그럼 저 같아도 제가 결혼했을 때 자녀가 있다 근데 지금 같은 현재 제도다. 그럼 저 같아도 고등학교 안 보낼 것 같아요. 그만두게 하고 바로 검정고시 준비해서 그냥 수능으로 대학 가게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 번은 그 학, 고등학교 학생이 학교에서 위, 뭐 자기 존경하는 인물, 뭐 위대한 인물들 써내려 하니까 채유태를 썼대요. 제 이름을요. 그래서 선생님이 야, 채유태가 어떤 위-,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이냐 하니까 저희 학원 선생님인데요. 그래서 혼났다고 합니다. 공교육을 무시했다고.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을 잘 몰라요. 그래서 제가 핀란드 교육혁명인가 그 책을 보면서 느낀 건데, 우리나라도 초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는 아니래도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담임 일 년 단위로 안 바뀌고 쭉 갔으면 좋겠어요. 뭐 중학교도 마찬가지고 삼 년 아니면 고등학교도 삼 년 쭉. 그래야지 그 사람이 내 학생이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커가는 걸 볼 수 있고 더 잘 알 거 아니에요. 근데 요즘에는 일 년 단위로 바꾸니까 선생에 대한 정도 없고 또 학교에서는 가르치지도 않고 자습만 열심히 하라고 하니 누가 그렇게 따라가겠습니까? 맨날 학교 가서 잠만 자죠. 그래서 저 같아도 자퇴하고 검정고시 봐서 대학 가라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올해는 또 특히 코로나 때문에요, 등교일정이 줄어들면서 자퇴를 하는 학생들이 더 많아질 것이라고 학교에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